에어릿 보빈 셔틀이라는 것입니다. 일반적인 셔틀은 이렇게 생겼는데요. 이 셔틀을 보시면 이렇게 보빗이 탈부착이 가능하고 앞부분이 이것은 그냥 플라스틱인 반면 코바늘처럼 생긴 앞부분을 가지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다가 실을 감는 방법을 알려드릴 건데요. 이렇게 살짝 밀면 보빗이 이렇게 해체가 됩니다. 이 해체가 된 보빈에다가 구멍이 있는 면이 있습니다. 구멍이 있는 면이 하나 있고 아닌 면이 있는데 구멍이 있는 쪽에다가 실을 통과시켜서 일반 셔틀에 매듭을 짓듯이 매듭을 지어줍니다. 그 다음에 이 셔틀의 뒷부분에 이 보빗을 끼워주시고 이렇게 아무 방향으로나 편하신 방향대로 돌려서 감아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다 감아주신 다음엔 뒷부분에서 해체시켜주신 다음에 이 셔틀에다 꼽아줄 건데요. 셔틀을 꼽을 때는 이 셔틀의 코바늘이 왼쪽을 향하게 놓아주신 후에 보빈을 이 셔틀의 왼쪽에 놓고 실이 아래쪽으로, 실이 아래쪽으로 오게 해서 그대로 밀어 넣어주시면 됩니다. 다시 그냥 손으로 이 실이 아래쪽으로 오게 밀어 넣어주시면 됩니다. 이 실을 사용할 때는 처음이라 좀 뻑뻑하실 수도 있지만 힘으로 당겨주시면 실이 늘어납니다. 실을 감으실 때는 이렇게 돌려주시면 보빈의 실이 다시 감기게 됩니다.
이번에는 이렇게 실을 감은 에어릿 보빈 셔틀로 모티브를 하나 떠볼 건데요. 원래는 이렇게 셔틀 두 개를 이용하는 two 셔틀이라는 기법이 있는데요. 이 에어릿 셔틀은 보빈이 탈부착이 가능해서 보빈이 두 개 있다면 이 셔틀 하나 가지고도 이 two 셔틀만큼의 모티브를 뜰 수 있습니다. 이건 저번 연습 영상에 나왔던 링과 동일한 것인데요. 이거를 이용해서 그럼 모티브를 하나 떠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링을 뒤집어서 분홍색 실이 올라오도록